안녕하세요, 대리만입니다 오랜만에 일을 열어서 체크를 해봤더니 아리나하고 이런 것들이 좀 고장난 어, 게좀 있고요. 조금 필요한 게좀 있어서 이제 직원하고 한번 같이 가요가자 <laughs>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 톨게이트인데요. 예, 오드바이는 이제 무료입니다. bây giờ là mắc hơn đúng không? Đúng rồi. Mắc gấp đôi. Wow. 30 mà anh. 30 à. Đồ bốc lộn. Dạ rồi, em cảm ơn. Bây giờ mắc nhiều. Ồ, bây giờ là mắc nhiều này. Lần trước là bao nhiêu chị ạ? Lần trước là chỉ có 18 ngàn thôi, 17 ngàn thôi. 17, nhưng mà bây giờ là... 24 ngàn, 25 000 Wow. 지금 주세에서 기름을 넣는데 어, 확인을 해보니까 예전에는 1L에 15,000동, 17,000동 뭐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24,500동 뭐 이렇게 되네요. 기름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방금 주유소에서도 기름을 어느 정도 있어서 이제 한 3만동만 넣으려고 이제 했는데요. 이제 10만동짜리를 줬는데 그럼 7만 동을 거슬러 줘야 되는데 3만 동만 거슬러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알면서도 어 모르는 체하면서 그거를 돈을 한번 줘보고 그냥 가면 이제 자기네가 그걸 먹는 거고요. 직원이 그걸 보고 얘기를 하니까 다시 돈을 거슬러 주네요. 체크를 꼼꼼히 해야 될것 같습니다. 베트남의 장인, 장인이십니다. 이분이 이제 가위 쪽하고요. 저런 이제 손톱, 팔톱 자르는 손톱깎이 이런 거, 가위 쪽하고 칼 이런 쪽에 전문가이신데 예전에도 여기서 좀 가위가 안 들어서 조금 한국에서 가져온 가위가 이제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가위가 찝혀갖고 못었는데 어, 디 맡길 데도 없고 해서 이분을 간신히 찾아가지고 여기다 맡겼는데, 어 아주 잘 소리해줬습니다. 베트남에 이런 분들이 좀 계시는데 이분이 좀 많이 유명하신 것 같아요. 손에 보시면은 손에다가 직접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데도 할수 있는데, 이렇게 손에다가 하면은 정확하게 느낌을 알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손 전체에 이런 게다 있네요. 어, 손가락이고, 손바닥이고, 빵집이네. <목소리>

house라고 타이완 밀크티집이 또 오픈했네요. 재고네. cái này một cái này, cái này một cái hả? chị ăn cái nào? Thì ăn cái. chị cái này cái nhỏ nó khác nhau hả? Nhỏ à, sao lấy em một cái này một cái này đi. cái này. Cái này hả? một cái này một cái này chị.

계란빵인 것 같은데요 한번 계란하고 치즈 빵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이렇게. 이쪽에 지금 안에서 못 먹어서 지금 바깥에 서서 먹고 있습니다 치즈 음. wow, <laughs> cái gì vậy? cái <laughs> gì vậy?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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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Đúng rồi, trang phục biểu diễn. À. Thay đó. À cá cái Cá đúng rồi. À trời ơi. cái này làm tóc không được gì? <laughs> cái này là bao nào? <laughs> chắc chắc mấy à. năm thao à? chắc vậy năm sáu, tí. sáu, tí. sáu, tí. sáu tí là bội bộ tỷ đó oh. <laughs> à. Kho hai cửa hả 요즘에 베트남 사람들이 부자가 많아요. 졸부들이 갑자기 많이 생겨서, 깡부자들이 어, 많이 생겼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8년 전에 왔을 때하고는 지금 하고는 어, 많이 변한 듯 합니다. 다 왔습니다. ada uh... ada uh...